자, 친구들이 자주 하는 질문 중에요. 최대공약수랑 최소공배수 구하는데 소인수분해 이용할 때 지수가 작은 거 뽑으면 최대공약수고 지수가 큰 거 뽑으면 최소공배수야 라고 어, 해서 답은 잘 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왜 작은 거 뽑아? 왜 큰 거 뽑으면 최소인데? 사실 오히려 큰 거 뽑아야 최대 아니야? 작은 거 뽑아야 최소 아니야? 막 이렇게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유를 확실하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왜 그런지는 아주 간단한데요. 일단 해볼게요, 한번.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냐? 이십사와 십팔의 최대공약수와 최소공배수를 구하여라 하면 일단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고요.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에요. 자, 이렇게 같은 소인수끼리 라인을 맞춘 다음에 여기서 지수가 작은 거, 여기서 지수가 작은 거를 뽑아서 최대 공약수를 만들고 여기서 지수가 큰 거, 여기서 지수가 큰 걸 뽑아서 최소 공배수를 만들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얘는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얘기인 게요. 지금 최대 공약수라는 것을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동시에 나누는 애 열심히 뽑아갖고 생각했다면 그거를 관점을 바꿔서 이십사의 구성 요소를 찾고 십팔의 구성 요소를 찾아서 이 구성 요소들 안에 있는 약수끼리 비교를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의 세제곱의 약수와 이의 세제곱의 약수하고 이의 약수 요것 중에서 최대 공약수를 뽑으니까 이가 나왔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삼의 약수하고요. 삼의 제곱의 약수하고를 뽑았을 때 최대 공약수를 뽑은 거예요. 그리고 각각을 열심히 제일 큰 걸 뽑았기 때문에 곱해주면 최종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이대로 해볼까요? 이의 세제곱의 약수는요, 여러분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약수 구하기에서 배웠지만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렇게 지수가 늘어나요. 이의 약수는 누가 봐도 일, 이고요. 자, 어때요 여러분? 공통이 일, 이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이의 약수 중에서 이보다 큰 애를 뽑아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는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이예요. 이 큰 애가 다, 당첨될 수가 없어요. 왜냐? 이의 약수 중에 이의 세제곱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약수는 작아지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걸 선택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늘어놓고 해야 돼요. 요거 다 늘어놓고 늘어놓고 어 이거 최대 공약수네? 그래서 이. 얘도 요거 약수 일, 삼이고 요거 약수 일, 삼, 삼의 제곱이야. 어 공약수는 이만큼이네? 최대 공약수 삼이네? 그래서 삼. 요렇게 뽑아와야 돼요. 근데 매번 어떻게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공식화 시킨 거예요. 아, 어차피 약수라는 애는 이의 약수 일, 이. 이를 넘어갈 수 없고 삼의 약수 일, 삼. 삼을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로 크게, 절대로 큰 애랑 겹칠 수가 없어. 그래서 아무리 최대를 뽑아와도 작은 애가 선택될 수밖에 없다. 그럼 공배수는 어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의 세제곱의 배수, 이의 배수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의 세제곱의 배수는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일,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어, 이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일이 이의 세제곱이죠. 이렇게 계속 나가는 애죠. 이의 배수는요? <coughs> 죄송해요. <coughs> 이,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사. 이렇게 나가는 애예요. 자, 그러면 공통 어디 있어요, 여러분? 선생님 찾았는데. 여기요. 요거랑 요거. 얘도 팔이고 얘도 팔이죠? 공통을 찾았어요. 처음으로. 최소 공배수예요. 누가 선택됐어요? 이의 세제곱이 선택됐죠? 왜 그럴까요? 간단히 말하면 이래요. 배수는요, 그 수를 기준으로 커지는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작은 쪽에서 만날 수가 없어요. 얘가 선택됐다는 얘기는 이 중에, 이 배수 중에 이가 있었다는 얘기인데 이의 세제곱의 배수에서 어떻게 이가 있을 수 있겠어요? 말이 안 돼요. 무조건 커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공배수를 쭉 늘어놓고 만나는 걸 찾는다면 여기서 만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애가 선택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삼의 배수 쫙 늘어놓고 삼의 제곱의 배수 쫙 늘어놓으면 동시에 처음으로 만나는 거 최소 공배수는 삼의 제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삼의 제곱의 배수에서 절대 삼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삼의 제곱이 나올 수 있죠. 배수로 늘어나니까. 그래서 여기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이해를 했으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매번 이걸 늘어놓고 초등학교 때처럼 공통인 걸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외워두는 거예요. 공통인 거, 공통인 거. 결국에는 공통약수잖아요. 그래서 작은 거, 작은 걸 뽑게 되고 공배수는 아무리 작아도 배수라는 개념 자체가 늘어나는, 커지는 개념이기 때문에 절대 이의 세제곱의 배수 안에서 이를 찾아낼 수가 없어. 둘이 공통을 찾으려면 얘가 이의 세제곱을 따라잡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서 만나게 되어 있다는 거, 지수가 큰 걸 선택해야 한다는 걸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선생님이 조금 예고편을 하나 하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삼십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 이, 삼, 오 쓰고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면 최대 공약수만 해볼게요.
약수. 작은 거, 작은 거. 뭐 작은 게 따로 없으니까 그대로 삼. 여기는 선택을 안 해서 그냥 쓰죠. 근데 이 선택을 안 하는 게 혹시 선생님 강의를 들어본 친구도 있겠지만 뭐 안 했다고 생각해도 좋은데 결국에는 여기 일이 숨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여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왜냐 우리 지금 line up 했잖아요. 소인수끼리 맞추고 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일이 나와요? 그럼 얘는 오의 영제곱이었단 얘기예요. 그래서 오의 일 제곱보단 오의 영제곱이 작기 때문에 오의 영제곱이 선택돼서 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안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laughs> 설명을 했더니 왜 오의 영제곱이 일이냐고 난리가 났어요. 이거 선생님이 약간 실수한 거예요. 왜냐하면 오의 영제곱이 일이 실수라는 게 아니라 오의 영제곱이 일이 맞아요. 그런데 사실 지수에는요, 영 들어가면 안 돼요. 중학교 때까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여기 지수 부분에 영도 들어가고 마이너스도 들어가고 또 분수도 들어가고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우리는 중학교에서는요, 요렇게 예쁜 거 자연수만 들어가게 배워요. 그 와중에 선생님이 갑자기 영을 얘기해 버렸더니 친구들이 막 멘탈이 어, 어, 어떻게 된 거예요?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저질러 놓은 얘기가 있어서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그냥 난 별로 안 궁금해 하는 친구들은 여기까지. 그냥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보단 아무것도 없는 게 작겠지 하고 안 쓴 거. 이렇게 생각해도 좋고요. 선생님 얘기를 듣고 왜 오의 영제곱이 일인지 궁금한 친구들은 또 다음으로 넘어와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